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천시 가족센터 통번역사 주튀중이라고 합니다. 저 이천역에 금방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센터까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버스가 엄청 많습니다. 우리는 종합복지타운 정류장에 가야 됩니다. 그리고 버스 엄청 많아가지고 여기서 참고해 주세요. 지금 제가 먼저 오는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23-5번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아마 5분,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천시 가족센터 한번 가본 적이 있으세요? 한번 가보세요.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고 그리고 친구들 만날 수 있습니다. 너무 재미있을 겁니다. 내려야 합니다. 종합복지타운 기억하세요? 종합복지타운. 네, 종합복지타운 정류장에 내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센터까지 걸어가면 됩니다. 자, 따라보세요. 여러분, 저쪽 건물은 우리 센터에 있습니다. 3층에서 이 길로 쭉 가면 갈 수 있습니다. 따라보세요. 네, 여러분, 중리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우리 이천시 가족센터 3층에 있습니다. 저쪽에 가보시면 사무실입니다. 여기서 이천시 가족센터 게시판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무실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와 함께 이천역부터 이천시 가족센터까지 다 왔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앞으로도 많이 찾아오시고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